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최근 엄청난 존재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재선 레이스를 진행하면서 미중 무역 갈등을 환율 전쟁으로 확산시켰고 동시에 일본과 무역 협상을 진행 중이며 동시에 유럽과도 무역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유럽과 자동차 관련 협상을 진행하던 트럼프 대통령이 돌연 공개석상인 기자들 앞에서 엄청난 농담을 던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이 영상은 출판사 위즈덤하우스의 인간 본성의 법칙이라는 책을 협찬받아 제작된 영상입니다. 영상 중간에 간단한 책 리뷰가 있으며 구독자분들 중 추첨을 통해 20분께 출판사 위즈덤하우스에서 출간된 로버트그린 작가의 신작 인간 본성의 법칙을 선물로 보내드리는 이벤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시고 책도 선물로 받아가실 수 있는 이벤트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문 시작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시간으로 2019년 8월 2일 백악관에서 브리핑을 열고 EU와 미국산 소고기 수출 확대에 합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협정으로 유럽에 수출되는 미국산 소고기가 3배가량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농민과 목축업자는 물론 유럽 소비자를 위한 위대한 승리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갑자기 트럼프는 EU가 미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메르세데스 벤츠와 BMW에 25%의 관세를 지불하기로 합의했으며 이에 감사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예정에 없던 유럽차 관세 폭탄 발표에 깜짝 놀란 기자들이 어수선한 반응을 보이자 트럼프는 웃으며 단지 농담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뒤이어 유럽연합 자동차에 대한 관세 부과 문제를 배제한 적이 없다면서 유럽과의 협상에서 미국이 원하는 것을 얻어내지 못할 경우 관세 부과를 강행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유럽과의 협상에서도 언제든 중국과 같은 관세 공격을 할 수 있다는 압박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트럼프의 단순한 해프닝 수준의 농담이었지만 이 한마디에 유럽의 자동차 관련주들은 급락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인 미국 자동차 시장에 관세가 붙을 수 있다는 불안감이 생기자 하루 만에 폭스바겐이 마이너스 2.49%, BMW는 마이너스 4.21%, 메르세데스 벤츠를 소유하고 있는 다임러가 마이너스 3.37%, 페라리가 마이너스 2.16%씩 주식이 떨어지는 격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말 그대로 트럼프의 농담 한마디에 유럽 자동차 업계가 휘청한 것이죠. 트럼프는 농담이라고 했지만 사실 이 발언에는 어느 정도 경고성 메시지가 들어있다고 다수의 언론들은 해석했습니다. 앞으로의 협상에서 유럽연합의 대표격인 독일이 트럼프가 원하는 것을 내놓지 않을 경우 독일에서 가장 뼈아픈 자동차 분야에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여 사실상 협상의 전체적인 흐름을 가져오는 전략입니다. 트럼프는 종종 이런 식의 돌발 발언으로 판을 흔들어 협상을 본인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유도하는 전략을 구사하여 왔습니다. 마무리 단계라고 외치던 중국과의 무역 협상도 바로 뒤집어 버리고 베트남 하노이에서 김정은을 만나 세계인의 이목을 집중시켜 놓고 순식간에 판을 깨버리기도 했습니다. 일본과의 무역 협상을 시작하기 직전에도 아베에게 레드카펫 굴욕을 선사하며 기선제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일본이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엔저 환율 문제를 다루겠다고 선포하였죠.
물론 당장에라도 건드릴 것 같던 엔화 환율 문제는 그 후 이야기도 꺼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협상이 원치 않는 방향으로 돌아갈 경우 언제든지 다시 엔화 문제를 꺼낼 수 있겠죠. 위와 같은 사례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트럼프를 충동적이고 감정적이며 돌발 행동을 많이 하는 예측 불가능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트럼프의 행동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철저히 미국과 본인 두 가지 대상에 조금이라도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타협이나 양보 없이 움직인다는 것이죠. 작가 로버트그린은 인간 본성의 법칙을 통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살다 보면 어떤 특징이 눈에 띄게 강한 사람들이 있다. 바로 그 특징에서 그들의 강점이 나오는 것처럼 보인다. 남다른 자신감, 터프함, 다부진 남성성 같은 것들 말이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런 특징이 약간 과장되어 있는 게 보일지도 모른다. 마치 연기를 하거나 다소 과도하게 표현하는 듯한 모습 말이다. 일반적으로 그 강한 특징은 정반대의 특징 위에 올려놓고 사람들의 시선을 분산시켜 그 밑에 놓인 것을 감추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강한 특징을 보여주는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 특별히 조심하라. 어쩌면 트럼프는 겉으로 보이는 터프하고 과장된 모습들 속에 철두철미한 협상의 전략을 감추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분 내키는 대로 행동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원하는 바를 얻어내는 모습을 보여왔으니 말이죠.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성격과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고 우리는 살면서 끊임없이 이들과 관계를 맺습니다. 때로는 트럼프같이 상대하기 어려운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아베처럼 무엇을 숨기고 있는지 알 수 없는 사람을 마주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위즈덤 하우스에서 출판한 로버트그린의 최신작인 인간 본성의 법칙이라는 책은 이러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권력의 법칙, 전쟁의 기술 등의 책으로 이미 베스트셀러 작가 반열에 오른 로버트그린은 이 책을 통해 인간 내면의 본성과 그에 따른 행동 양식을 18가지 법칙을 통해 제시합니다. 라고 이 책의 소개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방금 생각하신 것처럼 저도 처음 이 책을 접했을 때 딱딱한 내용으로 무장한 철학책이나 자기개발 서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서점에서 흔히 접하던 당연한 얘기를 어렵고 그럴싸하고 지루하게 나열해 놓은 그저 그런 책들 중 하나일 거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었죠. 그리고 920페이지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책 두께를 보고 이 책을 다 읽기는 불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1장을 읽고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무겁고 지루할 거라는 예상과는 다르게 첫 장부터 아테네와 스파르타의 전쟁을 지휘하는 페리클레스라는 인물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그 뒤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소련의 수상이 된 이후 스탈린의 성격이 변화하는 이야기, 마오쩌둥이 문화대혁명을 일으키게 된 이야기, 톨스토이의 젊은 시절 연애담 이야기까지 로버트그린은 수많은 역사 속 인물들의 일화를 통해 인간 내면이 가진 본능과 이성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재미있게 풀어줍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다 보면 인문학 서적이라기보다는 역사책, 소설책, 수필집 같은 느낌마저 듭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 가까이 해야 할 사람과 멀리 해야 할 사람을 판단하는 방법, 직장 상사와 불편하지 않은 관계를 형성하는 방법, 새로운 사람을 뽑을 때 조직에 득이 되는 사람과 해가 되는 사람을 판단하는 방법 등 독자들에게 상대방의 행동을 분석하고 해독하여 어떤 사람인지 예측할 수 있는 법칙들을 일러줍니다. 물론 이 역시 다양한 사례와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 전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을 한 줄로 표현하자면 사람 보는 눈을 키우고 싶은 현대인들에게 들려주는 재미있는 이야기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이 책은 2019년 7월 29일에 발매되었으며 발매된 지 보름도 채 되지 않은 8월 첫째 주 교보문고, 예스24, 영풍문고 등 국내 유명 서점들의 인문학 부문 베스트셀러에 올랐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께 믿고 추천해드릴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 중 20분을 선정하여 이 책을 선물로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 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먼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댓글창에 메일 주소와 본인이 이 책을 읽고 싶은 이유 또는 잡식왕에게 남기고 싶은 의견이나 응원의 메시지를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 20분께 저희가 메일로 개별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채널의 협찬을 받아 이벤트를 진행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앞으로도 구독자분들의 성원에 보답해드릴 수 있는 이벤트를 기회가 된다면 꾸준히 진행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